어머님, 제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세요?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냐고요. 요즘 세상에 애딸린 이혼녀가 죄는 아니잖아요.
시작은 안 좋았을지 몰라도 나는 최대한 너랑 잘 지내보려고 했다. 그런데 너는 나한테 뭐라고 했니? 평생 안 보고 살고 싶지만 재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했잖아. 너가 그걸 원하길래 그렇게 해줬는데 대체 뭐가 불만이야?
어머님, 이제 마음 좀 곱게 쓰세요, 제발. 애초에 어머님 아들이 저를 선택했잖아요. 그리고 말이야, 바른 말이지. 이혼 경력만 없다 뿐이지 어머님 아들이 그렇게 잘난 것도 아니잖아요. 이 정도 조건에 남자들은 널리고 널렸어요.
그럼 그런 놈 만나지. 뭐하러 내 아들을 만났어?
제가 지금 어머님 아들이랑 이혼하면 어머님 아들도 졸지에 이혼남 되는 거라고요. 한번 똑같이 만들어드려요? 돈 가지고 사람 갖고 놀 생각하지 마세요.
너는 앞으로 나한테 어머님이라 부르지도 마라. 이혼을 하던지 말던지 너희들이 알아서 해. 그래봤자 내 아들이 더 손해겠니? 너가 더 손해지.
오늘 이야기 속의 주인공은 66세 김씨와 그녀의 며느리에 대한 사연입니다. 아들은 결혼을 하기까지의 과정이 순탄하지 않았어요. 물론 결혼을 반대하는 김씨의 속마음도 마냥 좋지 않았습니다. 자식 걱정에 잠도 못 이루고 혼자서 눈물을 삭힌 시간도 많았지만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아들의 결혼을 받아들이고 말았죠. 누구는 그런 김씨가 유별나다 할 수도 있겠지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면 자신의 아들이 이런 결혼을 하겠다고 하면 허락하기 쉽지 않았을 겁니다. 능력도 있고 멀쩡한 아들이 애까지 딸린 이혼녀와 결혼하겠다고 했으니 말이죠. 정말 많은 고민이 있었고 평생 겪어야 할 고통을 그때 다 겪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건 결혼을 허락한 이후로는 기왕 가족이 되었으니 며느리와 어떻게든 잘 지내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며느리는 원한을 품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결혼 생활이 김 씨에게는 불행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김 씨는 아들을 난산으로 정말 어렵게 낳았고 생명이 위험할 정도였죠.
병원에서 둘째는 절대 낳지 말라는 소리를 듣고 부부는 좌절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최소 둘, 많게는 3명의 자녀를 갖고 싶었기 때문에 둘째를 낳지 못한다는 말은 큰 실망이었어요. 어찌됐건 하나 있는 아들이라도 잘 키워보자고 부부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성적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바로 과외를 붙이고 학원을 추가로 보냈어요. 덕분에 좋은 대학에 들어가 20대 중반 나이에 대기업에 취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아들은 직장에 다니면서 연애도 종종 하는 것 같았지만 단 한 번도 부모에게 소개를 시켜준 적은 없었어요. 아들의 나이가 30이 넘어가자 김씨 부부는 조금씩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연애는 잘하고 있는 거야? 회사 일도 중요하지만 연애도 하면서 해.
이런 부모의 말에도 아들은 아무 대답 없이 웃기만 했어요. 아들 나이가 30대 중반이 되자 이대로 가다가는 아들이 노총각으로 늙어버릴까봐 슬슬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김 씨와 남편은 며느리가 집에 들어오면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며느리 될 사람의 직장이 따질 이유도 없었고 상대방 부모의 재산이 없더라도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며느리가 아이를 낳으면 김 씨가 애도 봐주며 행복하게 지낼 생각이었어요. 그런 상상을 하기만 해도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아들이 34살을 몇 달 남겨두었을 때 갑자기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생겼다고 말했어요.
아니, 지금까지 한번 얼굴도 안 보여줬으면서 갑자기 결혼이라니. 너는 어째 중간이 없니? 엄마가 몇 달 전에 물어봤을 때는 만나는 사람 없다면서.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 근데 사실 인사드리기 전에 제가 먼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아들은 쉽사리 말을 꺼내지 못하고 우물쭈물 망설였습니다.
왜? 무슨 일인데? 연상이야? 엄마는 연상이라도 괜찮아.
아니, 그게 아니라 이혼을 했던 적이 있어요.
뭐라고?
아들의 충격적인 말에 김 씨는 머리가 핑 도는 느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1년 반 동안 연애를 하고 있었다는데 김 씨는 전혀 낌새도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냥 이혼녀라고 해도 황당할 지경이었는데 전 남편과 사이에서 5살짜리 아이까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김 씨는 아들에게 아무런 말도 해줄 수가 없었어요. 부부는 입을 다물었고 심지어 김 씨의 남편은 방문을 쾅 닫고 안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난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가 왜? 아니다. 너 스스로 한번 다시 생각해봐라.
김 씨의 말에 아들은 크게 상심한 듯 고개를 떨구었죠. 아들 역시 자기가 떳떳하지 못하니까 지금까지 말을 하지 못하고 있었을 겁니다.
엄마 아빠는 너한테 더 이상 할 말 없어. 이건 설득을 한다고 해서 바뀌는 문제가 아니야.
김 씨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아들에게 이런 식으로 단호히 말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항상 아들의 뜻을 존중했지만 이번만큼은 도저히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돌아가고 한참 후에 남편이 다시 방에서 나왔어요.
그 자식 제정신이야. 진짜로 결혼을 하겠대.
일단 다시 생각해보라고 돌려보냈어요.
다시 생각하고 말고 할 게 뭐가 있어? 무조건 안 된다고 해야지.
남편은 김 씨보다 훨씬 더 단호했습니다. 며칠 뒤에 아들에게서 전화가 걸려왔고 자기 생각을 바꿀 마음이 전혀 없다고 알려왔어요. 아들의 말을 들으며 김 씨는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아니, 대체 너가 뭐가 부족해서 애딸린 이혼녀를 만나?
이성을 잃기 직전이라 교양 있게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죠.
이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이혼한 게 뭐가 어때서요? 아이가 있어도 끝까지 책임지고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엄마는 안쓰럽지도 않으세요.
물론 김 씨도 같은 여자의 입장에서 그 아가씨가 안쓰럽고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건 김 씨의 아들과 아무 상관이 없을 때 이야기였습니다. 애딸린 이혼녀가 아들의 아내가 된다는 상상만 해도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죠.
이건 정말 안 되는 일이야. 나도 그렇지만 너희 아버지도 절대로 안 된대.
아들과의 전화를 끊고 김 씨는 떨리는 손을 부여잡았죠. 얼마 후 아들은 미리 말도 없이 김 씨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그 여자를 집으로 데려와 인사를 시켰던 거죠. 일단 손님이 왔으니 내쫓을 수도 없었고 김 씨와 남편은 아들과 예비 며느리를 마주 앉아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사람 모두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고 숨막힐 듯한 정적만 있었죠. 술자리에서 아들 친구의 소개로 처음 만났다고 했는데 누군지도 모르는 아들의 친구에게 엄청난 원망이 생기더라고요.
사정은 다 들었어요.
미안하지만 이 결혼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아가씨도 입장 바꿔 생각을 하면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저도 아들 누구보다 귀하게 키웠어요.
차라리 아픈 홀어머니를 모셔야 한다거나 처가가 찢어지게 가난해서 생활비를 보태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해를 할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아들이 이혼녀와 다른 남자 사이에서 낳은 애까지 키우며 살겠다는데 어느 부모가 이 결혼을 허락할 수가 있겠습니까?
엄마, 진짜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김 씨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아들이 목소리를 높였고 그런 아들의 태도에 또 한 번 상처를 받았습니다.
너는 저 여자랑 결혼하려면 지금까지 키워준 값을 다 쳐서 돈으로 내놓고 나가. 나가서 우리랑 인연 끊고 살던지 너 맘대로 해.
이미 기분이 상할 대로 상한 김 씨는 이성적이지 못한 말을 쏟아냈고 김 씨의 남편도 말리기는커녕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너 이 자식 엄마한테 그게 뭐 하는 말버릇이야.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그렇게 아들은 여자친구를 데리고 밖으로 나갔고 그날이 끝이 아니라 주말마다 여자친구를 데려와 김씨 부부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한 달 동안 그러고 있으니 김 씨는 이제 문도 열어주지 않았는데 아들은 결혼 승낙 요구가 아닌 협박을 김 씨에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아무리 반대하셔도 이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제 인생은 제가 알아서 살게요. 더 이상 이 사람한테 상처 주시면 저도 못 참아요. 평생 인연을 끊고 살더라도 결혼할 겁니다.
김 씨는 아들의 마지막 통보를 듣고 그 자리에서 무너지듯 주저앉았습니다. 평생 애지중지 키운 아들이었지만 이 순간만큼은 너무나도 멀게 느껴졌어요. 남편까지 크게 충격을 받은 것 같았고 부부는 며칠 동안 고민을 하다가 결국 아들에게 연락을 해 여자친구와 4시 밖에서 식사를 하자고 말했습니다.
정말요? 엄마 고마워요, 진짜.
전화기 너머 아들의 목소리는 당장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것처럼 좋아했습니다. 그렇게 행복해하는 아들의 목소리를 들으니 정말 김 씨가 잘못 생각을 했던 건가 싶었죠. 그렇게 비싼 식당을 예약을 해서 다시 아들의 여자친구를 만났고 여전히 분위기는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싸늘했지만 두 사람은 자기들이 정말 잘 살 테니 결혼을 허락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남편도 김 씨도 어차피 더 이상 반대할 생각이 없었으니 그냥 알겠다. 짧게 대답하고 결혼을 승낙했어요. 며느리가 재혼인 만큼 결혼식은 정말 간소하게 준비를 했고 김 씨 부부는 처음 생각대로 아들의 신혼집을 구해주었습니다. 어찌됐건 아들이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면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저희 사이에 아이는 안 가질 생각이에요. 둘이나 키우고 싶지 않고 혹시라도 차별할까 겁나요.
아들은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를 낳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며느리가 데려온 아이만 키우며 살겠다는데 요즘 세상에 꼭 대를 이어야 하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들의 핏줄이 이어지지 않는 건 너무 서운했죠. 이런 중요한 일을 부모와 상의 한마디 없이 마음대로 정하는 것도 기분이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아들이 아니었는데 결혼을 하면서 많이 달라진 것 같았어요. 며느리는 결혼 승낙을 받을 때까지만 해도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어머님, 아버님 감사하다고 말을 하더니 막상 결혼식이 끝나자마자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에도 김 씨의 집에 인사하러 오지 않았고 그 이후 남편이나 김 씨의 생일에도 전화 한 통화 없었어요.
지영이는 오늘 몸이 좀 안 좋대요. 대신 이거 선물은 지영이가 직접 골랐어요. 엄마 생신 축하드린다고 좋은 거 사야 한다면서 백화점까지 가더라고요.
아들은 그런 며느리를 보호하려 했지만 한눈에 봐도 며느리가 고른 것이 아닌 백화점 직원이 추천해준 대로 물건을 사왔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며느리는 마치 김씨 부부를 없는 사람처럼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반대를 했다고 해도 결혼할 때 집도 해주었고 김씨의 아들과 함께 살고 있으면서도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되어버렸죠. 그래도 아들 앞에서는 서운한 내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기왕 결혼했으니 아들이 잘 살기를 바랬고 괜히 감정을 드러내서 아들의 결혼 생활에 걸림돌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대신 김 씨는 며느리의 마음을 열기 위해 꾸준하게 노력을 했습니다. 아들의 집으로 종종 한 번씩 화장품이나 영양제, 아이 장난감 같은 선물을 보내기도 하고 며느리의 생일에는 축하 메시지와 함께 백화점 상품권을 보내기도 했죠. 하지만 매번 그럴 때마다 아들에게 감사의 전화가 걸려왔을 뿐 며느리에게서는 전화는커녕 카톡 단답 메시지조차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3년을 지냈고 아들이 결혼한 이후로 며느리의 얼굴을 본 것은 한 손으로 꼽을 정도였어요.
그것도 아들이 겨우 달래서 데려왔었고 얼굴 표정에 불만이 잔뜩 있는 채로 몇 시간 앉아있지도 않다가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러니 김씨 부부가 며느리나 손주에게 좋은 마음이 생길 리가 없었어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 집안 며느리로 들어왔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면 안 된다 생각했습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어도 매번 며느리에게 아끼지 않고 챙겨줬었는데 결코 며느리가 예뻐서 그런 건 아니었어요. 이러다 보면 언젠가 며느리도 마음이 풀리고 최소한 원수처럼 지내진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었죠. 얼마 전 손주의 생일이 되어 김씨 부부는 아들을 통해 선물과 용돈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역시나 아들에게 감사하다는 전화가 걸려왔어요.
엄마 정말 고마워요. 지영이도 감사드린대요.
그래, 알겠다. 너희들이 좋으면 됐지.
그렇게 짧은 전화통화를 마치고 아들이 평소처럼 전화를 끄는 줄 알았는데 통화 종료 버튼을 누르지 않고 핸드폰을 내려놓았나 봅니다. 아들과 며느리의 대화가 그대로 전화기를 넘어 김 씨의 귀에 들어왔어요.
이딴 거 하나도 안 고마우니까 당장 가져가시라고 해.
왜 그래? 우리 엄마도 잘 지내보려고 그러시는 거잖아.
난 어머님이랑 잘 지낼 생각 하나도 없어. 어머님, 아버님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잊었어?
그건 알지. 그래도 이미 지난 일이고.
나한테는 전혀 그렇지 않아. 정말 자존심 상해. 진짜 재산만 아니라면 진작 인연 끊고 살았을 거야.
거기까지 듣고 김 씨는 황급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며느리가 김 씨를 좋아하지 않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도 한동안 심장이 쿵쿵 뛸 정도로 큰 충격이었고 더 큰 문제는 남편도 옆에 앉아 있다가 그 전화통화를 같이 들었다는 점이었죠. 김 씨야 그렇다 치고 남편은 예전부터 며느리에 대해 안 좋은 감정이 많았어요. 결혼 승낙은 했지만 그 이후로도 살갑게 굴지 않는 며느리에게 불만이 점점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이런 말까지 들으니 당연히 남편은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죠. 바로 다음 날 김 씨의 남편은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당장 집을 비우라고 말을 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나 됐는데 아직도 내 집에서 살고 있냐?
이번 달까지 집 비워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처음 너희들 결혼할 때 이제 한 식구가 됐으니 잘 살라고 집을 사준 거야. 그런데 지영이는 우리를 가족이라 생각을 안 하잖아. 가족도 아닌 사람한테 뭐하러 내가 집을 사줘.
저는 지금 아버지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 못하겠어요.
됐다. 더는 말도 하고 싶지 않아. 너도 정신 차리고 살아, 이 자식아. 집은 내가 부동산에 내놓을 거니까 이번 달까지 집 빼. 알겠냐?
애초에 아들에게 집을 사줄 때 김씨 부부는 명의를 아들에게 해주지 않았어요. 며느리가 이혼한 경력이 있기도 해서 혹시라도 잘못되면 재산 분할의 빌미가 될까 걱정되어 남편의 명의로 사준 것이었죠. 다음 날 아들은 며느리와 함께 자신들이 잘못한 걸 사과하겠다며 집으로 찾아왔고, 김 씨는 며느리의 얼굴을 마주 보기도 싫어서 그냥 돌아앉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둘 다 무릎을 꿇고 잘못했다고 싹싹 빌더니 3분도 지나지 않아 며느리는 본색을 바로 드러냈습니다.
어머님, 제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세요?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냐고요. 요즘 세상에 애딸린 이혼녀가 죄는 아니잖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 대체 누가 화를 내고 있는지 황당한 기분이었죠.
비록 시작은 안 좋았을지 몰라도 나는 최대한 너랑 잘 지내보려고 했다. 그런데 너는 나한테 뭐라고 했니? 평생 안 보고 살고 싶지만 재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했잖아. 너가 그걸 원하길래 그렇게 해줬는데 대체 뭐가 불만이야?
어머님, 이제 마음 좀 곱게 쓰세요. 제발. 애초에 어머님 아들이 저를 선택했잖아요. 그리고 말이야, 바른 말이지. 이혼 경력만 없다 뿐이지 어머님 아들이 그렇게 잘난 것도 아니잖아요. 이 정도 조건에 남자들은 널리고 널렸어요.
그럼 그런 놈 만나지 뭐하러 내 아들을 만났어?
제가 지금 어머님 아들이랑 이혼하면 어머님 아들도 졸지에 이혼남 되는 거라고요. 한번 똑같이 만들어드려요? 돈 몇 푼 가지고 사람 갖고 놀 생각하지 마세요.
너는 앞으로 나한테 어머님이라 부르지도 마라. 이혼을 하던지 말던지 너희들이 알아서 해. 그래봤자 내 아들이 더 손해겠니? 너가 더 손해지.
며느리는 이혼을 하겠다며 협박을 했지만 김 씨에게는 씨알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아들과 며느리 두 사람이 꼴도 보기 싫다며 집에서 쫓아냈고 아들에게는 이혼을 하기 전까지는 집에 찾아오지도 말라고 했어요. 남편의 말에 아들은 잠시 고민을 하는 듯 하더니 결국 며느리를 데리고 돌아가 버렸습니다. 얼마 후 아들은 새 집을 구했고 이사를 했다는 말을 전했어요. 김 씨와 남편은 아들이 살던 집을 싹 청소하고 전세를 주었습니다. 비록 시작은 좋지 않았지만 김 씨는 결혼 승낙을 한 뒤엔 단 한 번도 며느리에게 나쁘게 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무리 잘해줘도 밀어내는 건 며느리 쪽이었죠. 마음을 열든 말든 그건 며느리 본인의 선택이라지만 계속 이렇게 남처럼 지낼 거라면 대체 왜 아들과 결혼을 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재산이 아니면 평생 연 끊고 안 보고 살겠다고 말했으니 며느리에게는 단 한 푼의 재산을 물려줄 생각도 없고 지금 당장 연을 끊고 살아도 아무런 후회도 되지 않을 것 같았어요. 못난 아들에겐 몇 년 동안 실망이 쌓여 이제는 얼굴도 보기 싫을 정도입니다. 애지중지 최선을 다해 키워놨더니 그 결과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김 씨와 남편은 아들 며느리에 대한 관심을 접고 부부의 삶에 더 집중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보신 모든 분들의 노년에 웃음과 행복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